비상 137번 해볼게. 함수 fx가 있는데 3차식이다, 그지? 근데 이 상태에서 요거를 만족시킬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. 자, 먼저 첫 번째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? 1 넣으면 분모가 0으로 가는 거 보이지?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되죠. X가 1로 갈 때 분자가 0으로 가야 돼. 그러면 f의 2 마이너스 3은 0이 어야만 되지. 그래서 f2가 3이라고 말할 수 있다. 그러면 문자 두 개인데 식 하나가 나온 거지? 된 거지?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서 fx 플러스 1에 x 플러스 1이 복잡하단 말이야. 그래서 치환해버리면 되지. X 플러스 1을 t라고 치환해버리면 된다. 그러면 이제 3종 세트 이제 적어주는 거지. X는 뭐? X는 t-1과 같고, 됐지? 그 다음에 x가 1로 갈 때 t는 어디로 가는 거야? T는 x가 1로 갈 때 t는 2로 가면 되겠다, 그치? 이렇게. 그래서 식을 다시 고쳐서 적어주면 limit t가 2로 갈 때 해놓고 여기 x 대신에 이거 넣으려고 이 3종 세트를 적는 거거든. 그래서 여기가 t-1의 제곱이 되면 되는 거야. T제곱에 마이너스 2t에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이니까 사라지는 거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ft 마이너스 3 해주면 되지. Ft 대신에 요거 적어주면 되는 거지 뭐. 맞지? 된 거지? 어, ft. 여기서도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뭐야? 여기 t가 그 뭐라고 했어 아까? T가 x 플러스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x 플러스 1 넣는 게 아니야. Ft니까 그냥 t를 넣는 거야. 그냥 t를. T 통째로 넣는 거야. 맞지? 이거 왜 그거 얘기했잖아. 주머니, 구멍 이거 얘기했잖아. 그것처럼 돼야죠. 더해? 혹시 더 해야 되는 사람 얘기 계산 더 할게. 된 거지?